유형 48. 두 직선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도형의 방정식. 자, 그림에서 각 AOB를 2등분하는 직선 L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라. 그러니까 각 AOB는 요거죠. AOB. 요 각을 2등분한다. 그 각이 이제 여기 반띵하는 직선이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구하냐? 일단 큰 그림을 그리면은 그러니까 요 직선하고 요 직선하고 반띵을 하고 있죠. 반띵. 그러면은 이 L이라는 직선은 요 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공통적으로 이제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게 이거잖아. 각을 2등분하는, 요 각을 2등분하는 점에서 요 직선 사이, 요 직선하고 요 직선하고 이르는 거리가 어떻다? 같다. 그래가지고 여기 삼각형이랑 여기 삼각형은 합동인데 여기까지 배웠죠? 이거 중학교 때 1학년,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거. 지금 기억이 안 나면은 지금 하세요. 지금. 지금 요 각을 2등분한다. 그럼 요 2등분선 위에 한 점에서 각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수선의 길이에요. 직선의 거리는. 그럼 먼저 우리 뭘 구하냐? 직선 OA의 방정식을 구하냐. 요거부터 구하냐. 요거. 그럼 요거는 이제 원점을 지나면서 A라는 점, 1, 루트 3을 지나니까 원점에서 0,0에서 그러면 기울기는 1분의 루트 3. 그러니까 기울기는 루트 3이다. 루트 3. 그러니까 루트 3x. 요거는 이제 표준형이고 요거를 기본형으로 고칠게요. 왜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이용할 거거든. 그래서 루트 3x 빼기 y는 0. 이렇게 이제 기본형으로 고치고, 그 다음 두 번째 들어가는 건 뭐냐? 두 번째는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겁니다. 요건 뭐야? y는 0이지. x축이니까. Y는 0. 자, 그럼 이제 진짜. 자, 그러면은 우리는 요 직선과 요 직선에서 요 직선과 요 직선을 2등분하는 요 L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데, 요거 어떻게 하냐면 요 L 위에 한 점을 잡습니다. 그 x, y라고 해. 그러면 x, y는 한 개 정해져 있는 게 하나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많아요. 여기 또 여러 개가. 이게 다 x, y라고. 점 P. 그럼 우리는 근데 요 x랑 y, x, y라는 요 점은 어떠한 규칙에 따라서 움직일 거예요. 그 규칙을 찾는 거예요. X랑 y의 규칙. 어떤 규칙? 어떤 규칙? 요 점에서 요 직선과 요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요 규칙을 움직이고 있다고. L 위에서. 그래서 직선 L의 방정식을 우리 어떻게 구하냐면은 점 P, X, Y가 직선 L 위에 있다고 하면은 점 P에서 두 직선 OA, OB는 거리가 같다고. 그러면은 먼저 아까 이제 그 OA란 직선은 루트 3x 빼기 y는 0이었죠. 루트 3x 빼기 y는 0. 그러니까 지금 요게 뭐냐면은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예요. 그래서 분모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 요거죠. 루트 3이랑 마이너스 1. 그다음에 분자는 절대값 해놓고 x, y가 여기 x, 여기 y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값 루트 3x 빼기 y. 요거는 뭐랑 같다고? 요거는 이건 뭐죠? 이건 뭐냐면은 요거 요 길이. 그럼 이거는 y축이기 때문에 요 길이는 뭐랑 같냐? 요거랑 같아지는 거예요. 요거랑. 이거랑 같을 거 아니야. 그래서 절대값 y라고 쓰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이거 못하러 절대값 y로 쓰죠? 그냥 y로 쓰면 안 됩니까? Y가 여기 있을 수도 있거든. 우린 지금 1사분면에다 p를 잡았지만 y라는 점은 여기에도 있을 수 있어요. 음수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지. 그래서 절대값 y라고 쓰는 겁니다. 음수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림상 편의상 이제 1사분면에다 잡은 거고. 자, 그럼 요걸 풀면은 분모는 2가 되는 거고 분자는 절대값 루트 3x 빼기 y, 이거는 절대값 y. 자, 그러면은 2를 그러면은 이거 그럼 여기에서 이게 2를 넘기면 절대값 루트 3x 빼기 y는 2 절대값 y가 돼요. 그러면은 두 가지가 나와. 어떻게 나오냐? 예전에 한번 했었죠. 절대값 a가 절대값 b다. 이거는 우리 어떻게 나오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b로 나온다고 제가 예전에 설명했어요. 그대로 풀면 됩니다. 그래서 루트 3x 그래서 요거 아니 지워졌네. 루트 3x 빼기 y는 2y 요거. 그다음에 하나 더 루트 3x 빼기 y는 마이너스 2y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거 이항시키면은 이항이 이거 기본형으로 됐네. 뭐가 돼 그러면 이거는 넘기면은 요 넘기면은 3y는 루트 3x, 그 y는 3분의 루트 3x, 3분의 루트 3x. 그다음 여기서는 여기에서는 여기 나왔구나. 마이너스 루트 3x. 자, 근데 여기에서 직선 L의 기울기 양수니까 이것만 되는 거예요. 3분의 루트 3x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건 왜 나옵니까? 이건 왜 나왔죠? 이건 왜 나왔냐면은 우리는 지금 요 그림에서 봤을 때는 그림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구한 건 뭐냐면은 각 AOB를 2등분한 직선이. 그래서 이 식 자체로 보면은 각을 2등분 여기도 있거든. 여기에도.
여기도 있잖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린 지금 요거 한 거 요거. 얘랑 얘의 각을 이등분한 거. 그러니까 여기도 나옵니다. 여기에서도 요 직선에서도 직선이 한 점을 잡으면은 이 거리가 같은 게 나와요. 여기서도. 근데 지금 요 문제에서는 이렇게 나왔으니까, 얘만 나왔으니까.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인 거는 빼는 거예요. 그래서 답이 3분의 루트 3만 된다. 6번. 자, 6번. 6번 보면은 각 AOB를 이등분한다. 예, AOB. 그러면 요거 A, O, B. 그러면은 요 두 개의 직선을 이등분하는데 각을 이등분. 각을 이등분. 그럼 이제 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 L이죠, L. 그럼 먼저 우리는 어떻게 구하냐? 이걸 이제 어떻게 구하냐면은 L 위에 직선 L 위에 한 점을 P라고 잡은 다음에 X와 Y의 관계식을 구하는 거예요. X랑 Y는 어떠한, 그러니까 X랑 Y는 어떤 이제 그 관계에 의해서 요 직선 위를 움직일 거예요. 그 관계를 찾는 겁니다. 그거 어떻게 찾는다? 요 X랑 Y라는 점은 여기에서 요 직선과의 거리랑 요 직선과의 거리랑 같을 것이다. 그래서 먼저 직선 OA의 방정식을 구해야 됩니다. 자, 이거는 원점을 지나네. 원점을 지나고 3,4 지나니까 기울기는 3분의 4. 그래서 y는 3분의 4x예요. 그럼 양변에 3을 곱하겠습니다. 3y는 4x. 그럼 이제 우리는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거니까 기본형으로 고칠게요. 그럼 뭐가 돼? 4x 빼기 3y는 0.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 두 번째 OB의 방정식. OB의 방정식은 이거 원점하고 마이너스 4,3 지나죠. 그러면 기울기는 뭐가 되냐? 얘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4분의 3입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4분의 3x예요. 양변에다 마이너스 4를 곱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4y는 3x. 얘 이항시켜. 그러면 3x 플러스 4y는 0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 마지막 직선 L의 방정식. 그러면 직선 L의 방정식은 요 직선 L 위에 x, y라고 점을 잡는다면은 요 x, y에서 점 P x, y에서 요 직선과의 거리랑 요 직선과의 거리랑 같을 거예요. 그럼 먼저 요 직선과의 거리를 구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루트 요 직선과의 거리는 루트 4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3의 제곱분의 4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3의 제곱분의 분자는 절대값 해놓고 xy 그대로 그냥 4x 마이너스 3y를 쓰면 되겠죠. 요거는 그 다음에 얘 얘랑 이루는 거리랑 같다. 얘, 요 점이랑 요 직선이랑 이루는 거리도 같다. 그럼 얘는 마찬가지 루트 분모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분의 분자는 절대값 3x 더하기 4y 두 개는 어떻다? 같다. 같다. 그러면 이제 x랑 y 관계 나오죠. 그러면은 분모는 어차피 똑같을 거예요. 5죠, 5. 자, 그러면은 절대값 4x 빼기 3y는 절대값 3x 더하기 4y가 돼요. 그러면은 4x 빼기 3y는 3x 더하기 4y 하나 나오고, 하나 더 4x 빼기 3y는 마이너스 가로 3x 더하기 4y 이런 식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요거 이항, 요거 이항 넘기면 x 마이너스 7y는 0 하나 나왔죠. 그 다음 얘는 4x 빼기 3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y 또 이항 시킬게요. 이항, 이항. 그러면 7x 플러스 y는 0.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플러스인데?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죠. 그럼 지금 여기에서 요 직선을 보니까 아니 기울기가 음수인데? 그러니까 얘만 되는 거예요. 얘만. 얘만. 7x 플러스 y는 요게 답이 되는. 그럼 요건 어디서 나왔냐 요거? 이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걸 얘기하는 거지 이거. 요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P를 잡으면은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으니까. 그러니까 A, B, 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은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두 개. 두 개가 나오는데 문제에서는 그래프를 였다가 그렸기 때문에 우리가 답을 요거만 쓰는 겁니다. 다음 07번, 7번, 7번도 지금 이등분 했는데 뭐를, 그러니까 얘랑 요 직선이랑 요 직선을 이등분하는 선이죠. 이등분. 자, 그러면은 이제 자, 처음에 이제 뭘 구하냐? 얘 방정, 아, 그러니까 얘 직선의 방정식 OA. 얘 직선의 방정식. 얘는 이제 원점을 지나면서 마이너스 3,4 지나니까 y는 마이너스 3분의 4x죠. Y, 아, 여기다 써야겠다. Y는 마이너스 3분의 4x. 양변에 마이너스 3을 곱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럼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3y는 4x. 얘 이항시켜요. 그러면 4x 플러스 3y는 0. 아, 그럼 답을 쓸게요. 4x 플러스 3y는 0. 쓰고 그다음에 두 번째 OB의 방정식. 직선 OB 방정식. 아, 이거는 y는 0이네.
y는 0. 그럼 세 번째, 직선 L의 방정식. 그럼 직선 L의 방정식은 그러면은 원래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 구하려면은 두 점이 나오든지 기울기를 알려줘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 대신에 뭐냐? 이등분한다고. 그러면은 직선 L 위에 점을 한 점을 P, X, Y로 잡으면은 요 점은 X랑 Y란 점은 직선 OA까지 이르는 거리랑 OB까지 이르는 거리 어떻다고? 같다고. 요걸로 우리가 X, Y의 관계를 잡는 거예요. 그러면은 P는 되게 많을 거거든. 여기는 되게 많겠죠? 그러면 요 P라는 점은 X랑 Y의 어떤 관계를 가지고 관계식을 가지고 움직일 것이다. 그 관계식 찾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X랑 Y라는 점이 요 X랑 Y라는 점이 요 직선과의 거리, 요 직선과의 거리는 자, 분모 루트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분의 분자는 절대값 xy 집어넣으면 되죠. 4x 더하기 3y 됐고, 자, 두 번째, 요 점과 요 직선과의 거리, 이거는 사실 할 것도 없지. 뭐냐, 이거거든. 이거 그 뭐야, y겠지. Y. Y겠죠. 절대값 y. 그냥 우리가 절대값 y라고 쓰면 됩니다. 절대값 y라. 아니 근데 식을 만들어도 되긴 돼요. 근데 어떻게 하냐, 루트 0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분의 절대값 x는 이건 뭐냐면 0 곱하기 x가 있는 거거든. 0 곱하기 x. 그래서 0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그 다음에 xy 집어넣으면 그냥 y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냥 절대값 y입니다. 아무튼 뭐 식으로 집어넣어도 답은 똑같이 나와요. 절대값 y. 절대값 y. 그래놓고 어떻다? 두 개가 같다. 그러면은 얘는 얘 얼마야? 그럼 얘는 5니까 양변에 5를 곱하겠습니다. 5 곱하면은 절대값 4x 플러스 3y는 5 절대값 y. 따라서 4x 플러스 3y는 5y 또는 4x 플러스 3y는 마이너스 5y가 돼요. 그럼 이제 이항시키면은 얘 이항시키면 4x 마이너스 2y는 0. 2로 나누면은 2x 마이너스 y는 하나 남았고, 두 번째 얘 이항시키면은 4x 플러스 8y는 0. 이건 4로 나눌 수가 있네. 그럼 x 플러스 2y, 야, 두 개가 나오는데, 근데 보니까 문제에서는 기울기가 마이너스네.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답이 얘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뭡니까? 얘는 이거지. 얘는 이걸 얘기하는 거지. 이거. 요 직선. 요 위에서도 점을 딱 잡으면은 이건가? 이거 맞지? 점을 잡으면은 요 거리랑 요 거리랑 같거든. 여기다 P를 잡아도. 그쵸? 그러니까 요 각 AOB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여기를 이등분 할 수도 있고 여기를 이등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림에서는 여기를 이등분 했으니까 답이 요거만 되는 겁니다. X 플러스 2y는 0.
08번. 두 직선 LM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 구하라. 두 직선, 요 직선하고 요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가 나타내는 어차피 점 P 나타내는 도형은 이렇게 직선이겠죠. 직선. 직선 방정식 구하는 건데, 근데 그러면 이거 답이 두 개 나오겠는데? 답이 두 개 나오겠죠. 뭐 하나는 이렇게 나오고, 하나는 이렇게 나오고, 하나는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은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이니까 이쪽으로 하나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직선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두 개. 같은 거리에 있는 거는. 자, 그럼 먼저 점 P는 그러니까 요 직선하고 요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P를 우리가 x, y로 잡는다면은, 그러면은 우리는 x와 y의 관계식을 잡아야 되는데, 첫 번째 뭐라고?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랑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랑 같다. 그걸로 우리가 식을 잡는 거예요, 그게. 그럼 첫 번째 다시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하냐? 거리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분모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 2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분의 분자는 절대값 해놓고 여기 그때 그래놓고 여기 xy에 요거 xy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2x 마이너스 y 플러스 2 됐고, 두 번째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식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분모는 루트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분의 분자는 절대값 해놓고 xy 들어간다. 그러면 x 더하기 2y 빼기 해놓고 두 개 어떤 같다. 같다. 그러면 이게 이제 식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게 도형의 방정식. 물론 직선이 나올 거예요. 그 양변에 그 분모가 지워버려. 분모가 5가 나온, 아니 루트 5죠. 루트 5죠. 그러면 절대값 2x 빼기 y 플러스 2는 절대값 x 플러스 2y 마이너스 2니까 그 결국 식이 어떻게 나오냐? 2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x 플러스 2y 마이너스 2, 하나 더 2x 빼기 y 플러스 2는 마이너스 가로 x 플러스 2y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 이항, 아 요거 이항 다 이항해. 이항하면은 x 마이너스 3y 플러스 4는 0 하나 나왔고, 요거는 가로 풀어줍시다. 그러면 가로 풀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이항시키면 될 것 같은데? 바로 이항시키면 2x 플러스 x, 아 바로 그냥 3x 쓸게요. 아 문제 우리 짬밥이 있잖아. 3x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y에다가 2y 더하면 플러스 y, 마이너스 2, 아, 플러스 2에다 마이너스 더하기 0, 아까 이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x 마이너스 3y 더하기 4는 0, 3x 더하기 y는 0. 이렇게. 09번.
09번 3x 빼기 4y 더하기 5는 0, 4x 더하기 3y 더하기 10은 0. 자, 이것도 점 P가 있어, 점. 그러면 점 P를 우리가 x, y로 놓고 그럼 요 직선하고 요 점하고 거리랑 요 직선하고 요 점하고의 거리 어떠다 같다. 그걸로 식을 잡는 겁니다. 그걸로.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를 잡으면은 분모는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만 4의 제곱, 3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4의 제곱 분의 분자는 절대값 해놓고 여기 x, y 똑같이 들어가는 거죠. 3x 마이너스 4y 더하기 5. 그 다음에 이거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 자, 그러면은 분모 루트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그 다음 분자는 절대값 4x 플러스 3y 더하기 10. 두 개 어떻다고? 같다. 그러니까 요 P점 x, y는 한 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을 거라고. 굉장히 굉장히 많어. 굉장히 많겠죠. 그럼 요게 이제 x랑 y라는 점은 어떠한 규칙으로 움직일 것인지 그걸 우리가 요 식을 통해서 찾아내는 거예요. 어떠한 규칙이 있을 것이다. 결론은 이제 뭐 직선이겠지, 직선. 요 도형이. 그럼 이제 분모가 5네. 루트 25니까 5. 자, 지우면은 절대값 3x 빼기 4y 더하기 5는 절대값 4x 더하기 3y 더하기 10이 나온다. 그러면은 양변의 절대값 절대값이니까 3x 빼기 4y 더하기 5는 플러스 4x 더하기 3y 더하기 10 이랑 3x 빼기 4y 더하기 5는 마이너스 4x 더하기 3y 더하기 10 이렇게 되겠죠? 그럼 첫 번째 이항시킬게요. 이항, 이항, 이항. 그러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7y 마이너스 5는 0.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겠습니다. x 플러스 7y 플러스 5는 0. 자, 답이 하나 나왔고, 두 번째 이거는 여기에서 바로 얘네들을 이항을 시킬게요. 그럼 플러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될 거예요. 플러스. 그러면은 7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y에서 더하기 3y 마이너스 y, 5에서 10 더하면 더하기 15는 0. 그래서 직선이 두 개가 나온다. 두 개. 다음 10번. 10번. 저기 직선의 식이 x 플러스 3y 빼기 2는 0, 3x 더하기 y 더하기 2는 0. 자, 여기서부터 요게 직선 L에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 그러면 점 P를 우리가 x, y로 잡고, 그러면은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랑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랑 두 개 같다.
그러면 그 같은 점이 만드는 도형의 방정식은 뭐냐? 그럼 식을 잡는 거예요, 식을. X 값하고 Y 값은 안 나오고 X랑 Y의 관계식을 잡는 겁니다. X, Y 관계식. 그러면 이제 루트 분모 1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분자는 절대값. 요거 x, y 집어넣는 거예요. X 플러스 3y 마이너스 2 나왔고, 이제 두 번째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 자, 그러면은 분모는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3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분의 분자는 절대값 해놓고 요 x, y 집어넣는 거예요. 3x 더하기 y 더하기 두 개 어떻다고? 같다고. 이 규칙에 의해서 x, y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x랑 y는 딱 정해져 있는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럼 이제 분모는 이제 루트 10, 루트 10이니까 지워버리고, 따라서 절대값 x 플러스 3y 마이너스 2는 절대값 3x 플러스 y 플러스 2가 나온다. 자, 따라서 이제 식이 두 개 나오는데 x 플러스 3y 마이너스 2는 3x 플러스 y 플러스 2 라는 식이랑, 두 번째 x 플러스 3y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가로 3x 플러스 y 플러스 2는 0이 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2항, 2항, 2항 시킬게요. 그럼 마이너스 2x 플러스 2y 마이너스 4는 0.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겠습니다. 그럼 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 나왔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하나 찾았죠. 직선. 직선이 직선. 그러니까 요 도형이 직선이 되는 거지. 직선 되는 거고. 어차피 여러분들 지금 배운 건 직선밖에 없는데요. 자, 그러면 이거 다 이항시킬게요. 그러면 4x 더하기 4y는 0. 그러면 x 더하기 y는 0이네. X 더하기 y는 0. 그 답 두 개. 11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것을 써넣어라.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는 순서. 그러니까 점 P가 어떤 도형을 만드느냐. 그럼 점 P의 좌표를 x, y로 둬요. X, y. 그 다음에 같은 거리에 있는 조건. 같은. 그 여기 지금 뭐 많이 빠졌네. 같은 거리에 있는 조건. 이제 그 PA, 선분 PA, 선분 PA랑 선분 PB가 같다. 또는 선분 PA 다시 PB 다시가 같다를 이용하여 식을 세운다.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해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한다. 어차피 지금 학생들이 배운 도형의 방정식은 뭐밖에 없다? 직선. 직선밖에 없어요, 아직은. 그래서 뭐 100% 이제 직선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